갇혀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 이렇게 제목을 잡았어요. 갇혔다라고 그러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죠. 자, 예를 들면 요셉. 요셉은 노예로 팔려갑니다. 그리고 보디발 아내의 간교한 술수 때문에 억울하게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처박힙니다. 근데 노예살이를 하다가 감옥에 처박혔는데 얼마나 억울해요? 얼마나 분통 터져요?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회복을 해요? 그런데 소망을 가져요. 왜 소망을 가지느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 이 감옥은 망할 장소인데 분명히 비참하고 억울한 장소인데 놀랍게도 이 감옥이 정치를 배우는 학교가 되고 이 감옥이 놀랍게도 절대 권력자 바로 왕에게 연결되는 통로, 다리가 돼요. 감옥에 갇히지 않았어도 바로 왕에게 통과, 어, 어, 추천될 수 있는 통로를 가질 수가 있었을까? 원수로 신과 같이 추앙받는 바로하고 연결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거예요. 자, 예레미야도 갇혔죠. 예레미야. 어, 예레미야가 시위대들에 갇힌 것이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분통 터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이유 때문에 미움을 사잖아요. 어, 제가 좋아해서 묵상을 자주 하는 내용이잖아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았사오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내가 말할 때마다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이것 때문에 미움받는 거예요. 파멸을 선포하는 거예요. 멸망을 선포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심판받는다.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거리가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며 내 친한 벗들도 다 내가 실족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혹시 유혹을 받게 되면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얼마나 분통 터질 일이에요. 미움을 받으니까, 갇혀버리니까. 근데 소망을 잃지는 않아요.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를 박해하는 자들이 나를 이기지 못할 것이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하지 못함으로 치욕을 당하오리니 그 치욕은 길이 잊지 못할 것이니라. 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도 갇힌 상황이에요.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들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억울하게 두 명 뒤집어 쓰고 비참하게 감옥에 갇혀 있으니 탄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신약에서 바울과 실라도 갇혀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줬다는 죄 아닌 죄 때문에 피투성이 되도록 두들겨 맞고 착고까지 차인 채 깊은 감옥에 처박힌단 말이에요. 언제 처형당할지 몰라요. 인권이고 뭐고 없어요. 먹을 게 제대로 공급될 리도 없어요. 온몸은 쑤시고 아파요. 상처는 덧나서 썩어 들어가기에 딱 좋은 그런 습기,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소망이 있어요. 왜 소망이 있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그러니까 그 와중에 찬양하는 거예요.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더라. 지진이 일어나죠. 옥터가 흔들리죠. 옥문이 열리죠. 착고가 풀리죠. 간수가 꼬꾸라집니다. 선생들아, 우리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간수의 집이 예수 믿죠. 빌립보 교회가 창립이 되죠. 나머지 바울, 바울 사도의 선교사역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갇혀있지만 소망을 가진단 말이에요. 우리는 감옥에 갇히진 않지만 때때로 이런저런 것에 갇힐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질병에 갇힐 때도 있잖아요. 경제적인 어려움에 갇힐 때도 있잖아요. 인간관계가 얽혀서 그 때문에 갇힐 때도 있잖아요. 수많은 문제와 장애물들이 우리를 둘러싸서 여기에 뺑 둘러 갇힐 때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이 소망을 이야기를 하세요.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또 너로 말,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혔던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아멘. 예, 갇히기는 갇히는데 여기서는 물 없는 웅덩이라는 게 나와요. 물 없는 구덩이. 그 예전에 우물 같은 게 있잖아요. 또 물 길는 웅덩이 같은 거 있잖아요. 이게 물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다가 사람을 집어넣으면은 이게 이제 감옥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혼자서 기어 나올 수가 없어요. 습기가 있죠. 어둡죠. 거기서 굶어 죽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번에 이 사람만 거기다 집어넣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먼저 집어넣어서 그렇게 처형을 했다면은 아마 썩은 내도 진동할 거고 뼈다귀들도 안에 있을지 몰라요. 이 소망이 없는 거죠. 막막한 거죠. 이제 죽었다 싶은 생각이 저절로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소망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어, 사실 소망을 잃어버리면 정신이 망가집니다. 소망을 잃어버리면 육체도 망가집니다. 이 소망은요, 우리로 힘을 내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소망을 누가 가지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가지게 하신다는 거예요. 물 없는 구덩이에서 건져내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건져내신 다음에 요새로 초청하시는 거예요. 요새는 보호가 되는 거죠. 안전한 거예요. 건져낸 다음에 또다시 방치를 하면 대적들이 도로 잡아서 집어 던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해코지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건져내신 다음에 요새로 초청하시는 거예요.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로마서 팔 장에 선포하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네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 요새란 개념 속에는 지키심, 보호하심 이런 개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데요. 중요한 대목이 나와요. 따라합시다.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아니 왜 갑자기 언약의 피라는 말이 튀어나올까? 여러분, 스가랴 말씀 벌써 열네 번째 말씀인데 계속 반복적으로 들려지고 있어요. 이 스가랴서는 학개서와 더불어 성전 건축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지만 학개서는 건물로서의 성전을 주로 이야기하고 스가랴는 성전의 본질적인 의미를 주로 얘기하는데 특별히 메시아 예언들로 가득 차 있다. 예수님에 대한 예언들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싹 예수님이에요. 두 감람나무 예수님이에요. 성전에 앉아서 통치하시는 분 예수님이에요. 그 다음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거 어제 다뤘죠. 스가랴 구 장 구 절 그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는 겸손하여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 또 나귀 새끼를 탔도다. 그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나귀를 타시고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거거든요. 종려주일로 우리가 기념하여 드리는 예배. 예, 지금 본문도 마찬가지요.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져내시고 소망을 가지게 하시고 보호해 주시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지금 이제 구 장인데 십삼 장에 넘어가면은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그 예수님의 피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 스가랴서를 읽을 때 예수님의 예언이 곳곳에 숨어 있다. 이곳을 기억하고서 이해를 하시면은 훨씬 더 이해의 폭이 넓어질 겁니다. 이 피의 능력 있죠. 골로새서 일 장 십구 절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셨느니라. 예수님의 피로 이 모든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거 외에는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구원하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이 승리를 말씀하세요. 자, 십삼 절에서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자, 이중적인 예언들이 있어요. 제가 이사야서를 말씀을 드릴 때 이사야서의 메시아 예언이 되게 많은데 이 메시아의 예언이요, 시기가 달라요. 하나는 초림하시는 예수님 종으로서의 메시아가 언급이 돼요. 그래서 종의 노예, 조, 종의 노래라고 일컬어지는 거. 뭐 예를 들어 제일 유명한 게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게 종의 노래 여러 개 중에 하나거든요. 초림하시는 예수님, 고난당하는 종으로서의 예수님. 반면에 이사야 삼십오 장 같은 경우는 재림하시는 예수님, 왕으로 통치하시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어요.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이중적인데 하나는 예루살렘 성이 무너지는 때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에이디 구십 년에 이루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무렵에 이루어지는 일들, 재림 이전의 징조에 대해서 언급이 되고 있어요. 자, 예를 들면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들이 일어나는 것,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것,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생기는 것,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것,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 이런 내용들. 이렇게 이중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도요, 유다라는 나라에 대한 것이 있는 반면에 이후에 예수님을 통해서 언약의 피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교회 시대의 승리에 대한 예언도 함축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염두에 두셔야 이해가 명확해집니다. 자, 유다는 얻어 터졌죠. 멸망을 당했어요. 바벨론에 의해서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완전히 초토화가 되었어요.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타고 농지는 황폐화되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가요. 그리고 돌아왔지만 여전히 성벽은 불탄 상태고 성전은 무너져 있고 땅은 황폐해진 상황.
그러면 이제 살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이제 죽는 거밖에 없잖아요. 끝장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때 승리를 약속해 주시는 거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의 피로 갇힌 상태에서 벗어나요. 죄의 종에서 벗어나요. 사망의 종에서 벗어나요. 심판의 종에서 벗어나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거하게 돼. 할렐루야. 여기서 멈춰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선은 예수님이 승리하셨죠. 아까 인용했죠. 따라합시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뭐 하라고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근데 예수님만 이기신 게 아니라 대장 되신 예수님이 이기셨으니 예수님을 따라가는 십자가 군병 우리들도 승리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간신히 어쩌다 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이 믿음 가지셔야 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긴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찬송가에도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계시록에 일곱 개 교회 있잖아요. 라오디게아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에베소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 일곱 교회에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에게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해줄게. 이기는 자에게는 흰 돌을 줄 텐데 받은 자 외에는 뭐가 써 있는지 모를 거야. 이기는 자에게는 새 노래를 부르게 해줄게. 이기는 자에게는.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주님의 백성들의 특징인 거죠. 그 다음에 이기게만 하시는 게 아니라 존귀하고 풍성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 두 절 십육, 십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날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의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뭐 제 우선순위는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구원이죠. 구원받아야 구원받아야 그 다음 단계로 나가는 거죠. 구원도 못 받았는데 뭐가 가능하겠습니까? 자, 예수님은 영적으로 거듭나라고 하시죠. 거듭나야 천국 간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거듭나야 천국 들어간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말씀으로 거듭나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자, 거듭나야, 영적으로 태어나야 그 다음에 자라는 것도 가능하고, 태어나야 그 다음에 이기는 것도 가능하고, 태어나야 그 다음에 존귀하게 살아가는 것도 가능하죠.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뭐가 되겠어요? 구원받는 게 가장 급하고 가장 중요합니다. 구원. 자, 구원을 받아요. 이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아요. 승리를 누려요. 자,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제 존귀하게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왕관의 보석 얼마나 존귀합니까? 그 다음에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이 풍성함을 상징할 때 쓰는 관용적인 표현들입니다. 예를 들면 뭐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이건 이제 평화의 시대를 상징하는 관용적인 표현 같은 것들이거든요. 자, 예수님이 오신 목적 두 가지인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구원, 그게 다가네요. 따라합시다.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 풍성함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도 믿음이 필요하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에 나는 선한 목자라 하시잖아요. 근데 다윗이 하나님을 목자로 고백을 하잖아요. 근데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제가 예전에 그랬죠. 성경에서 가장 뻥이 센 구절이라고. 세상에 실패를 다윗만큼 많이 겪은 사람이 어디 있고, 밑바닥 박박 긴 사람이 어디 있고, 목숨의 위협을 많이 느낀 사람이 어디 있고, 그렇게 미움을 많이 사서 생고생 죽도록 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근데 다윗의 심령 속에 변치 않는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이 내 목자야. 결국 나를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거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없는 게 아니에요. 고난이, 시련이, 아픔이, 절망이, 좌절이, 문제가, 장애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있어요. 그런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지켜주시고 풍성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고 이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믿음의 고백대로 되게 만들어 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따라합시다. 갇혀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 하나님이 계시니까. 어린 양 예수의 피가 우리에게 묻어 있으니까. 하나님 믿으시고 담대하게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양 사백이십팔 장. 이제 다섯 장 남았어요. 십 장부터 십사 장까지. 사백이십팔 장 우리 박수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 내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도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 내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 내 봄날 되었소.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내 꽃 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 내 희락이 있고 긴 소망 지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할렐루야. 부르다 보면은 반주기가 자꾸 느려져요. 오늘 제가 상주에 내려갑니다. 상주시에서 육이오 기념 연합 예배가 있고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는데, 어, 이럴 때 저 빠진다고 같이 빠지면 안 되고 어, 더 모여서 중보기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상주시에 성령의 불이 붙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손 드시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저를 위해서 한번 기도를 해주시고 여러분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예수 피, 예수 보혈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풍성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능력이 흘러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 보혈의 능력이 살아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 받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씀드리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게 특권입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게 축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갈 수 있는 자격과 특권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